급여대장에 국민연금이 계산되지 않는다면 해당 신고기소걸로 여러 개의 급여대장이 생성되었는지 확인하면 됩니다. 관리, 급여관리, 급여계산 대장 메뉴에서 급여대장을 조회하면 다음과 같이 국민연금이 계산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이때는 해당 신고 기소걸로 작성한 다른 급여대장이 있는 것은 아닌지 확인해 봐야 합니다. 국민연금은 기준 소득월액에 맞춰 한 달에 한 번 공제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이미 첫 번째 급여대장에 국민연금 금액이 계산되어 있다면 두 번째 같은 달 급여대장에서는 국민연금 금액이 계산되지 않습니다.